자, 반갑습니다. 2022년 1월 1일 오전 7시 30분. 자, 붉은 해가 솟아 올라왔습니다. 여기는 현재 어디냐? 경북 경주시, 차가 올라와서 해가 올라왔죠. 붉은 해가 솟았습니다. 어디냐? 토함산 석굴암 주차장입니다. 이야, 그러면서 자, 흑호해가 신축년 소띠는 물러갔고 드디어 흑호, 막 그냥 범띠라 하는 게 맞겠지요, 그죠? 솟아 올랐습니다. 아, 해가 좀 색다르네. 자, 우리 해님을 보고 뭐 기도를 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빨리 보내주지는 못하지만은, 이야, 그 싹 솟아오릅니다. 이 해를 보시는 분들, 또 우리 까망하우스 쥔장놈의 팬님 여러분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또 만수무강 하옵시옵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사업이 월치일장 일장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야, 내 눈이 부십니다. 해마다 보지만은 올해는요 정말로 코로나 때문에 여기 차를 저 불국사 있지요. 불국사에서 저녁 12시부터 지금 아침 8시까지 차량 통행 금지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보다시피 이 주차장들이 어제 저녁에 캠핑카들 올라왔거든요. 이 텅텅 비었습니다. 이렇게 전체가 차 몇 대 없죠. 이거 다 어제 저녁에 온 차들입니다. 저기 우리 상인들도 딱 부지런히 늦으십니다. 사람은 여기 전부입니다. 주차장에 저 타종, 저 종각에 타종을 치고 해야 되는데 타종도 안 치지요. 석굴암 지금 올라가시는 분들도 많이 없습니다. 자, 여기 있지요. 자, 보이는 저기 전부입니다. 사람들 전체고 여기 전부입니다. 정말로 사람들이 안 오니까 자, 요 석굴암 쉼터 해놨지요. 인생이 다 이렇습니다. 사람들이 만큼 부족합니다. 다른 데는 어떠냐면 이 주차장이 뭐 이 주차장이 많다. 이게 올라온 진입도로거든요. 사람이 꽉 섭니다. 근데 없네. 역시 하나도 없습니다.
야, 그래서 내가 또 view를 조금 찾아보자면 요 view가 괜찮죠. 이야, 멋지다 아닙니까? 그렇죠. 하여튼간에 우리 동무 선배, 동무 선배, 야, 태양이 이글이글합니다. 이글이글이글이글 하죠. 야, 멋집니다. 모든 분들의 건강과 자, 안녕을 기원드리겠습니다. 여기에서 2022년 1월 1일 7시 40분, 자, 해 일출 동영상 촬영을 종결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들 받으십시오.